여기가 어디냐면 서울경제예요. 핵인싸가 됐다고요? <laughs> 어, 이 잡지예요?
네, 네.
이름 뭐예요? 먼슬리?
서울경제 골프 먼슬리.
<laughs> 이름 이걸 확정된 거예요?
네.
어, 무슨 뜻이에요?
월간지란 뜻이죠, 뭐.
아, 그런 깊은 뜻이 있었구나. <laughs>
제가 뭐 질문 몇 가지만 드릴게요.
네.
그 연습님한테 그 golf가 좀 재밌는 이유는 혹시 어떤 게- 어떤 걸까요?
수영은 아, 내가 이제 그만해도 되겠다.
네.
근데 golf는 어제 하고 오늘 가보면은 분명 어제 됐는데 오늘 또 한대요. 약 올린다고 해야 되나?
어,
음,
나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잘 안 돼요.
어,
그래서 그게 조금 질리지 않는 것 같아요.
어,
연습님에게 golf란 어떤 거다.
얘는 친구예요, 친구.
어,
친구. 주기적으로 만난 친구가 없어요.
네.
저는 이런 생각에서 아, 내가 지금 golf를 안 배웠으면 얼마나 외로웠을까.
음,
나 얼마나 할 게 없었을까.
음.
근데 하루 종일 golf만 생각해도 너무 재밌는 거예요. 이제 친구들 다 이제 결혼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걔네들 얘기는 궁금하지가 않아요. <laughs>
버디 다섯 개가 아직까지 최고 기록이죠.
네. 네, 최고 기록이긴 한데 제 스코어는 투오버가 최고 기록이에요.
어, 설마 뭐 화이트 티에서 치시거나,
화이트에서는 제가 잘 친 거는 팔십사 개.
아,
오, 화이트에서요.
네, 팔십사 개고 화이트에서 쳐도 백 개는 안 넘어요.
어, 그분 얼마나 자주 하시는 거예요?
연습은 거의 뭐 매일 하고요.
어,
스윙하는 거 있죠. 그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어,
사람들은 뭐 가갖고 스코어를 못 내면 뭐 어쩌고 저쩌고 하지만 저는 그냥 왜 헬스장에서 몸 만드는 다음에 거울 보고 그냥 흐뭇하잖아요.
어, 예, 예.
그 뭐 어디 뭐 대회 나가는 것도 아니고 뭐 본인 만족으로 몸을 만드는 거잖아요.
음,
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스윙을 계속 만들고 싶은 것 같아요. 내가 원하는 스윙.
그래서 이제 영상 찍어서 보고, 어,
예, 찍어서 보고 아, 이거 아니야. 그럼 그것도 수정해가지고 또, 또 이거 아니야. 이렇게 하고.
그 박프로님이랑은 어느 정도 되신 거죠? 이제 하신 지는?
박프로님 이제 햇수로는 사 년 차 같아요.
어, 이제 뭐 같이 이제 영상에 출연도 많이 하시고 그러는데, 그러면 뭐 어떻게 수익을 좀 나누거나.
아우, 수익을 어떻게 나눠드려. 그 코 묻은 돈을.
그분은 어디서 하시- 하세요?
청담동이요.
어,
청담동에 계신데,
그러면은 연습님이 남양주 사시면서 거기 할 때는 또 청담으로 가시고 그렇게 하시는.
그죠. 예전에는 쌤이 이제 대치동에 있었는데, 그러니까 대치동 들렸다가 출근했다가 뭐 이런 식으로 뭐 어디 있으면 어디든 갈 기세였어요, 저는.
네. 네. 어, 어,
왜냐면 내가 하고 싶다는 걸 가르쳐 주는데
어, 어떻게 이렇게 빠지신 거지?
골프예요?
응,
빠지게 된 계기는 있어요. 그 처음에 시작한 그 친구 있죠.
응, 응.
그 친구가 저보다 연습을 안 했거든요.
어,
네.
근데 걔가 자꾸 저보다 잘 치는 거예요. 근데 저는 그게 이제 너무 약이 올랐어요. 그래서 더 열심히 했는데 지금은 뭐
어. 음. 가장 최근에는 몇 개 치고 오셨어요?
그냥 최근에요. 저는 다 적어놓는데 요즘에는 화이트에서 쳐요. 사람들이 잘난 척 도는 줄 아는데 자주 못 나가니까 한번 나가 많이 많이 치고 싶어가지고.
아,
<laughs>
거리는 뭐 이백 좀 넘게 치세요?
아니요.
어, 어, 그럼 뭐.
백팔십은 더 나가는 것 같고 백구십, 이백, 이백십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팔십구 개 쳤네요.
어, 어디 가세요? 이건.
윈체스트 안성.
어,
그래서 사람들이 뭐 유튜브에 이제 내용이 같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차피 똑같은 거 평생 하는 거지. 이거는 드라마가 아니에요. 똑같은 거 평생 하는 거예요.
그렇지.
그리고 미리 나갔던 영상 다 할 줄 아냐.
<laughs> 그것도 아니.
아는 거라도 영상을 올리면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지 그 타이밍에 체크하는 거지. 왜냐면 나는 나를 체크할 수 없잖아요.
예, 이걸 계기로 또 무슨, 뭐야,
그럼 또 프로는 누가 나와요?
그 뭐야, 윤이나? 요새 그,
아, 어머, 그분이 나오는데 제가 여기 나오는 거예요? 어머나.
아니, 물론 이렇게 와 크게 이렇게 나올 수는 없지만, 예, 근데 영국 잡지랑 영국 잡지를 우리나라에 들여오면서 국내 기사도 같이 넣어서 이렇게 만드는 거거든요.
아유, 조금 나오겠죠.
그래서 외국 이게 나오면 제가 캡처 잘 해가지고, 예, 그럼요.
음, 네. 사진이 제일 잘 나온 걸로 넣었는데. <laughs> 날씬하게 나온 걸로. <laughs>
멀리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반대로 해야 돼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리고 클럽은 그런 식으로 딱 지금, 지금이 좋은 것 같아요. 고개는 이쪽을 봐야 돼. 그렇지, 그렇지. 눈은 렌즈를 보고 있어야 되고 입꼬리만 살짝 올라갈 수 있게끔. 예. 클럽 들고 모자 살짝 만지는 것처럼. 여기 위 보면서 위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자, 거기서 이제 그 클럽 옆에 놓고 아까 저거 카메라. 클럽이 좀 나오게끔 그냥 좀 고개만 이쪽으로 살짝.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돼, 이렇게. 표정이나 뭐.